안녕하십니까, 한솔요리학원 강사 김민식입니다. 오늘 수업에서는 제가 그 서울 WACS 요리 대회에서 수상했었던 갈릭 치즈 크림 소스를 곁들인 등갈비 스테이크와 그리고 초리조 소시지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 같이 함께 저랑 같이 수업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처음부터 시작해 볼 거는 로메스코 소스입니다. 로메스코 소스를 조금 더 간단한 버전으로 조금 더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파프리카를 먼저 태울 준비를 진행을 해주셔야 됩니다. 사실상 파프리카를 태울 때는 이 방법은 좋지는 않습니다. 대회에서는 조금 시간 관계상 어, 오십 분 내에서 진행을 해야 되다 보니까 이런 빠른 작업을 조금 요구하는 때가 간혹 있습니다. 이게 지금 파프리카를 지금 태우는 목적 중에 하나가 뭐냐면 훈연의 향을 조금 더 가미하기 위해서 지금 태우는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이렇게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깨끗하게 키친타월 이용해서 한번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이렇게 껍질을 깔끔하게 벗겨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지금 벗겨주기 때문에 완전히 전부 다 벗기실 수는 없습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가 다 됐습니다. 파프리카, 로메스코 소스에 들어가는 파프리카 이렇게 태워주시고 그 상태에서 껍, 껍, 껍질만 조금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파프리카를 이제 훈제, 훈연하고 나서 이제 손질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양 사이드를 좀 잘라주신 다음에 십이 분을 없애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거 남으면 버리기 아깝잖아요, 그죠? 전부 다 슬라이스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처리 전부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로메스코 소스에서 들어가는 양파도 한번 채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전부 다 갈 거기 때문에 이렇게 깔끔하게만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대회장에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어 물론 이제 정통법을 따라서 완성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너무 강한 맛을 내는 거는 조금 좋지 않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너무 매운, 맵다라던가 너무 달다라던가 아니면 혹은 또 너무 짠다던가 그런 것들을 조금 피해 주시는 게 제일 좋고 자극적이지 않은 맛을 어, 선호를 하는 것 같습니다. 자, 로메스코 소스 들어가는 파프리카랑 양파를 한번 좀 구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올리브오일 먼저 둘러주시고, 그래서 먼저 양파부터 먼저 좀 볶아 놓을게요. 양파의 단맛을 조금 더 최대한 끌어올릴 수 있게. 파프리카 같은 경우에는 이미 조금 더 익은 상태이기 때문에 나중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익혀보도록 할게요. 최대한 갈색이 나도록, 어, 숨이 죽고, 어, 브라운 색깔이 좀 날 수 있도록 볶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금 후추 기본간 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소금 후추 기본간 진행하시고 어느 정도 색깔이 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파프리카 같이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느 정도 열이 다 올라왔다 라는 느낌이 들면은 이때 이제 믹서기에다가 갈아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핫소스 조금만 넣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많이 또 넣으면은 좀 매운맛이 강할 수가 있어서 어, 사 그램 정도만 넣도록 하겠습니다. 사 그램 정도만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갈릴 수 있게 수분이 조금 필요합니다. 살짝만 넣어주고요. 자, 어느 정도 갈리기 시작하면은 제가 지금 이거 잔탄이라고 하는 친구를 조금 넣을 거예요. 한 영 점 이 그램 넣을 겁니다. 영 점 이 그램. 갈리고 있는 와중에 넣어야 됩니다. 갈리고 있는 와중에. 살짝 뜨거운 상태에서 조금 갈려야 이 잔탄검의 효, 그 효력이 조금 더 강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최대한 갈리고 있는 상태에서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 이제 농도가 잡히기 시작할 거예요. 로메스코 소스 이렇게 한번 걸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굳이 거르지 않아도 괜찮은데 저는 좀 걸러서 깔끔하게 보이는 걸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 다음으로 이어서 또르띠아 데 파타타라고 하는 스페인식 오믈렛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감자가 필요해서 감자를 필링 먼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자 먼저 깎아주시고요. 감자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어, 일정한 사이즈로 영 점 오 밀리미터 정도의 두께로 썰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다 잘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채쳐주세요. 양파도 같이 채 썰어주세요. 이제 계란도 조금 풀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양파부터 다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강불은 안 됩니다. 조금 약한 불에서 천천히 어느 정도 갈색이 나고 숨이 다 어느 정도 죽었을 때, 자, 여기다가 감자도 추가해 주시고요. 감자 익히는 동안에 저희는 이제 파슬리도 조금 다져 놓도록 하겠습니다. 파슬리를 조금 다지실 건데, 파슬리는 다진 이유는 조금 더 이제 너무 그냥 이렇게 이파리채로 먹으면은 좀 식감 자체가 좋지 않으니까, 자, 파슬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곱게 다지신 다음에 계란이랑 같이 잘 섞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또르띠아 데 파타타 안에 들어가는 감자랑 야, 어, 양파 전부 다 손질이 되었습니다. 이 상태에서 조금 식혀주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가, 이 뜨거운 상태에서 여기다가 넣게 되, 그 계란 안에다가 넣게 되면 아무래도 계란이 좀 익어버리겠죠. 그래서 최대한 좀 식힌 다음에 그 다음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식히는 동안에 저희는 이제 갈릭 크림 치즈 들어가는 마늘, 샬롯을 조금 다져보도록 할게요. 꼭지 제거 꼭 해주시고, 이거 안 하면 배 아픕니다. 어, 꼭 제거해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칼등을 이용해서 마늘을 좀 으깨주시고, 다섯 알 준비했습니다. 다섯 알 정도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잘 다져주세요.
WACS 요리가 장점을 제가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 아, 말씀을 드리자면 끝나고 나면은 피드백을 꼭 해줍니다. 어, 음식에 대해서 어땠고, 어, 음식이 어땠고, 좀, 기, 좀 아쉬웠던 점은 어떤 거고, 그리고 좀 더 맛있었던 점은 어떤 건지에 대해서 조금 더 얘기를 해주기 때문에 그 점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야지 내가 아, 내가 여기서 이제 조금 더 보완하고 조금 더 이렇게 다, 다른 버전으로 조금 더 나아가면 되겠구나 라고 이제 생각하고 고쳐나가 수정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꼭 한번 어, 지금 요리하는 친구들은 조금 대회 한번 한 번쯤은 꼭 나가라고 조금 저는 추천을 하는 바입니다. 샬롯도 다져주시고, 자, 갈릭 크림 치즈 소스, 소스 한번 완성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올리브오일 먼저 살짝만 둘러주시고 너무 많지 않게 어, 마늘하고 샬롯이 향이 뽑아져 나올 수 있을 정도의 사이즈만 양만 좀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다음에 갈릭이랑 다 넣어주시고요. 좀 센 불은 안 됩니다. 최대한 그 약한 불에서 은은하게 조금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기본간, 소금간만 좀 진행해 주시고 후추는 좀 넣지 않겠습니다. 크림치즈 소스이기 때문에 후추가 들어가면 조금 이제 알갱이가 보일 수가 있어서 너무 색깔을 많이 내지는 않을 거예요. 최대한 좀 약하게만 좀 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색깔이 어느 정도 나기 시작하면은 자, 이 상태에서 생크림 넣어주시고요. 약한 열로 은근하게만 끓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느 정도 끓었다라는 느낌이 들면은 요때 치즈도 조금 넣도록 하겠습니다. 치즈를 넣으실 때는 조금 더 이제 그냥 따뜻한 열로, 어, 너무 팔팔 끓이지 않는 열에서 따뜻한 열로 조금 이렇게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에 여기다가 버터 한 조각 살짝만 풍미를 높여주기 위해서 넣는 거니까 이렇게 넣어주시고, 버터도 마찬가지로 따뜻한 열에서 자연스럽게 녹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걸 이제 전문용어로 버터 몽떼라고 하는데 이 버터 몽떼를 조금 더 진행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소스 두 가지 완성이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바로 또르띠야 데 파타타 아까 만들었던 거, 식혀놨던 거 이제 다 식었어요. 그런 다음에 잘 섞어주시고요. 소금 살짝만 넣어주도록 할게요. 후추도 뭐 기호대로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용 틀에다가 올리브오일을 살짝만 묻혀두도록 할게요. 겉면에다가 최대한 이렇게 오일 코팅을 조금 진행을 해주시고 조금 넉넉하게 넣어주셔도 괜찮아요. 약간 부풀 거거든요. 그래서 부풀 거 좀 예상하고 적당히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채우신 다음에 백팔십 도 부분에서 십오 분 정도 익혀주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한번 소세지까지 한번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asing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제가 물에다가 미리 찬물에다가 좀 불려놨어요. 이렇게 딱 불려놔 주시고, 지금 보시면은 돈민지랑 그 다음에 훈제 파프리카 파우더, 소금, 샬롯, 초리조까지 같이 넣도록 하겠습니다. 초리조를 넣는 이유는 이 초리조의 특유의 맛이 있기 때문에 좀 훈제의 맛도 조금 더 가미를 해주기 위해서 같이 넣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초리조도 마찬가지로 잘게 잘 다져주세요.
소시지는 조금 짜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소시지 들어가는 훈제 파프리카 십 그램이랑 그 다음에 소금 오 그램 정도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샬롯도 마찬가지로 잘 다져주세요. 자, 그 다음에 돈민지를 조금 사용을 할 거거든요. 돈민지 백 그램이랑 같이 어느 정도 섞어 놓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소시지 머신에다가 넣어줘야지 조금 더 이제 입자가 고와지기 때문에 casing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 끝에를 한번 묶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소시지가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모양을 조금 더 잡아주도록 할게요. 안에 공기가 조금 차 있으면은 아무래도 팽, 공기가, 공기가 조금 팽창을 해서 터질 수가 있기 때문에 사이즈에 맞게 재단을 해주세요. 소시지를 만드는 동안에 저희가 이제 파타타가 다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자, 이 상태에서 저 절반으로 조금 잘라 놓을게요. 사이즈가 너무 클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어, 완성해 주시면 될 거예요. 이어서 이제 가니쉬부터 한번 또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방울토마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콩카세라고 해서 겉 껍질을 조금 제거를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겉 껍질을 좀 제거를 하기 위해서 열십자를 조금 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버튼 머쉬룸 양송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반으로 좀 잘라주시고, 자, 그 다음에 브로콜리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조금 겉 껍질을 조금 제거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필링을 먼저 진행을 해주세요. 끝에 꼬다리만 살짝 예쁘게 잘라볼게요. 이렇게 사이즈 맞춰서. 자, 우린 소세지를 이제 익히실 건데 중요한 거는 소세지를 너무 팔팔 끓는 물에다가 익혀주시면은 이제 터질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을 원, 먼저 끓이고 난 다음에 그 상태에서 그 식, 물을 식혀서 살짝 이제 그 소시지를 넣어서 어, 좀 익히는 방식으로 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이 끓는 동안에 저희는 이제 방울토마토 먼저 이제 공, 아까 전에 말씀드린 콩카세라고 하는 거를 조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끓는 물에 조금 넣어줘야 돼요. 바로 건질 수 있게 만반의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자, 물 끓기 시작하면은 방울토마토 십 초만 넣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또 오랫동안 익히게 되면은 넣, 넣어버리면 조금 이제 안까지 조금 과육 자체가 조금 더 익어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빠르게 넣어서 빼주시고 찬물에다가 식혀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 상태에서 겉 껍질만 제거해 보도록 할게요. 브로콜리도 마찬가지로 이분하게 익기 위해서 조금 더 좀 기다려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브로콜리도 어느 정도 다 익었기 때문에 빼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또 오랫동안 익혀버리면 물러질 수가 있으니까 한 번 더 확인해 주시고 다 익었어요.
자, 여기 물에다가 이어서 소세지도 같이 마찬가지로 익혀주도록 할게요. 끓는 물에다가 가볍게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이라이트인 메인 등갈비 한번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어, 대회장에 가시면 이렇게 협찬품이 이렇게 들어옵니다. 어, 바로 이렇게 들어와요. 당황스러웠을 겁니다. 어떻게 이걸 요리를 해야 되나. 그래서 제가 조금만 전처리하는 방법만 살짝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지금 보시면은 립 같은 경우에는 여기 근막이 있습니다. 이 근막을 조금 어느 정도 제거를 해줘야지만 조금 누린내를 조금 잡아줄 수가 있기 때문에 이 근막을 조금 뜯어볼게요. 키친타월 이용해서 딱 보시면은 이 겉에 껍질 쪽에 이렇게 근막이 이렇게 잡힐 겁니다. 한 두 번째에서 세 번째 정도에 이제 잡힐 거라서 여기 딱 잡고, 되게 힘들어요 이게. 이런 식으로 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저분한 지방들도 제거를 좀 진행을 할게요. 실버 스킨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런 막들도 조금 제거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돌려가시면서 뼈대 부분 쪽 있죠? 뼈대 부분 쪽에 이렇게 칼집을 딱 가운 정 가운 뼈대 정 가운데다가 칼집을 이렇게 내주세요. 내주는 이유는 그 나중에 먹기 편하게 하려고 하는 것도 있고, 살든 살대로 이제 조금 분리가 돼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칼집을 조금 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사실 조금 아까 전에 조금 미리 그 전처리 좀 진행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염지에다가 이제 먼저 이렇게 조금 미리 담가놨어요. 물기 제거 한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더 부드럽게 그리고 조금 더 맛있게 만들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공법이 조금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팬을 먼저 올려주시고 돼지고기를 잠깐만 구워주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올리브오일 먼저 둘러주시고, 여기다가 소금 간은 따로 하지 않을 겁니다. 제가 시즈닝을 따로 만들어 놨기 때문에 어, 소금 간은 따로 하지 않고 그 상태에서 러프하게 조금 구워줄게요. 여기서 익히는 게 아니라 이 그 옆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압력밥솥을 제가 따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압력밥솥에서 익혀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느 정도 열이 올라오면 이 상태에서 잘 구워주시고요. 전체적으로 잘 구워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노릇노릇하게. 그리고 이미 아까 제가 염지액으로 조금 간을 이미 좀 진행을 해놨어요. 좀 불순물도 좀 제거를 하고, 그리고 어느 정도 잘 전처리 작업을 진행한 다음에 그 상태에서 제가 어, 염지액을 통해서 밑간을 조금 어느 정도 진행을 한 겁니다. 그래서 최대한 여기서는 간을 조금 심심하게 해주시는 게, 겉면만 노릇노릇하게 익혀주시고요. 자, 그런 다음에 아까도 제가 만들어 놓은 시즈닝, 어, 오레가노 rubbed, 그 다음에 thyme rubbed, 마늘 파우더, 그 다음에 어니언 파우더, 그리고 소금이랑 후추까지 들어갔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cayenne pepper랑 그리고 훈제 파프리카 가루까지 같이 들어갔습니다. 조금 Spanish한 향을 조금 내고 싶어서 제가 일부러 이렇게 선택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시즈닝 겉에다가 예쁘게 잘 뿌려주시고요.
살짝 이게 향만 조금 어느 정도 내주기 위한 목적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올리브오일까지. 이 남은 시즈닝 버리지 마시고 여기다 같이 넣어주세요. 먼저 압력밥솥을 먼저 끓여주, 끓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이 끓는 동안에 어, 가니쉬를 조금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소, 그 소시지도 보시면은 거의 다 익었어요. 이렇게 단단해졌습니다. 이렇게. 자, 가니쉬에서 중요한 거는 이 버섯. 버섯이 조금 더 맛있게 구워지는 것만 조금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올리브오일 먼저 둘러주시고 버섯을 넣어주세요. 자, 버섯은 이 정도 익혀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브로콜리랑 방울토마토는 조금 빠르게 익혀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바로 버터까지 넣어서, 자, 브로콜리랑 방울토마토까지 전부 다 익혀줬습니다. 압력밥솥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불로 시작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조건 센 불은 없습니다. 그냥 중불로 천천히 익혀주시면 되시고요. 자, 압력밥솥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이 안에 있는 수증기를 이용해서 압력을 이용해서 고기를 익히는 작업이기 때문에 그 상태에서 계속 얘가 추가 흔들리기 시작할 겁니다. 추가 흔들리기 시작할 건데 너무 또 경쾌하게 또 흔들리면 안 돼서 중간중간에 조금 checking이 조금 필요합니다. 자, 바비큐 소스 간단합니다. 완성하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올리브오일 먼저 둘러주시고, 자, 지금 보시면은 제가 여기 바비큐 소스에 들어가는 어, 몰라세라고 해서 그 당밀입니다. 당밀 S, 당밀 S랑 그 다음에 케찹, 머스타드, 그 다음에 apple vinegar, 어, apple cider vinegar랑 같이 해가지고 같이 넣어놨고요. 자, 지금 근데 그동안에 지금 보시면은 추가 흔들리고 시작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이때부터는 불을 좀 줄여주, 많이 줄여주셔야 됩니다. 총 이십오 분 정도 익혀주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너무 또 오래 익혀버리면 좀 그 아예 형체가 없어질 정도로 으스러지기 때문에 조금 적당히만 어, 그 타이밍을 맞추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어느 정도 마늘의 향이 좀 뽑아지기 시작하면은 그때 넣어주시고요. 한번 확 졸여줄 겁니다. 네, 이렇게 해서 졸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조금 녹진해질 때까지 계속 졸여줄 겁니다. 이어서 바로 소세지도 한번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시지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너무 센 열에서 또 익히면 안 되기 때문에 금방 터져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약한 열에서 진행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소세지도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제 등갈비가 거의 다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아직 지금 추가가 흔들리고 있는데 이제 김을 한번 빼도록 하겠습니다. 이때는 불을 꺼주시고 그 상태에서 김을 다 완전히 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빼도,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뼈대가 이렇게 잘 나왔다라는 거는 어, 굉장히 잘 익혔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까 만들었었던 바베큐 소스에다가 고기 넣어서 전체적으로 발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살짝 이렇게. 자, 그러면 등갈비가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어서 이제 한번 더 이제 플레이팅을 한번 진행을 해볼 건데요. 이렇게 해서 어, 갈릭 크림 소스를 곁들인 등갈비와 어, 바베큐 등갈비와 그리고 초리조 소시지 완성되었습니다. 들었던 피드백 중에 하나가 너무 훈연의 향이 조금 강하다라고 얘기를, 좀 훈제 향이 조금 강하다는 피드백을 좀 들어서, 그래서 제가 이번 레시피에서는 조금 훈제 파프리카 양을 조금 더 많이 줄였습니다. 어, 줄여서 조금 진행했던 것 같아요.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